안녕하세요. 추추티비 추추예요. 자, 오늘도 즐겁게 봐주세요. 저는 여기에서 찍기. 자, 안녕하세요. 추추티비의 추추입니다. 자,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요. 제가 오늘 아침에 넣어, 아침 한 여덟 시쯤? 그쯤에 놔뒀던 바나나입니다. 방금 막 꺼냈고요. 지금 여기 제가 아침에 앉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꽉 잡잖아요? 그럼 진짜 차가워져요. 이렇게. 자, 일단 이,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딱딱하기 때문에 친구 머리를, 머리를 때, 때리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위력을 한번 봐볼까요? 와, 위력이 기다려보세요. 여기 건전지가 있습니다. 이게 안 들어갔지만 약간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이 바나나가 여기가 제일로 맛있어 보이고, 제가 한번 이걸 까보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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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게 지금 단단히 얼어가지고 잘, 잘 안 되네요. 자, 저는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이 되면은 실버 버튼을 받잖아요. 그걸로 영상을 찍고 특집, 특집을 제가 하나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도 영상은 짧, 짧지만 그래도 여전히 재밌는, 재밌는 추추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야, 바이바이. 자, 잠깐만요. 밑에, 밑에, 어? 종이가 있네요. 꺼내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한 번만. 자, 그러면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이 될 때까지 고고고!